그저께 신사동 쓰리소사이어티 증류소에서 주관한 기원 배치4 피티드 스모크드 런칭 이벤트에 다녀왔습니다. 이번 팝업 스토어는 신사동 신사하우스에서 진행했는데 원래도 다양한 전시가 진행되는 공간인 신사하우스의 컨셉처럼 지금까지 발매된 기원 제품들이 예쁘게 전시된 공간들을 하나하나 둘러보면서 특징들을 살펴보고 감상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제품이 전시된 공간 외에도 실제로 참여할 수 있는 장소들도 있었는데 보물찾기처럼 전시된 종이를 뽑아서 free drink 쿠폰을 찾는다거나 내년 2024년 소원을 적을 수 있는 장소도 있었습니다. 여기에 기원 위스키에 대한 응원 메시지도 적었었는데 회색 페인트 마카로 쓴 글씨들은 잘 안 보여서 마지막 전시 장소인 오크통에는 잘 보이는 붉은색 색깔로 다시 기원 위스키에 대한 응원 메시지를 적기도 했습니다. 응원 메시지가 적힌 오크통으로 다음 위스키를 숙성한다고 하니 뭔가 그 의미가 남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전시관을 나와서 tasting zone에서 이번 배치4 위스키 시음이 가능했는데 free drink 쿠폰 이용해서 기원 배치4 스모크드와 peated를 한 잔씩 시음할 수 있었습니다. 기원 배치4 스모크드는 은은한 피트향과 함께 약하게 단향과 citrus한 과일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맛에서도 향에서 느꼈던 열대 과일의 상큼한 풍미가 느껴지고 화사한 계열의 밝고 기분 좋은 단맛이 이어졌습니다. 향에 비해 피트감이 강하지는 않아 편하게 마시기에 좋았고 이러한 은은한 피트감이 피니시까지 잘 이어지는 꽤나 맛있는 위스키였습니다. 기원 배치4 피티드 역시 향에서 느껴지는 결은 스모크드와 유사했는데 citrus한 향은 조금 줄어들었지만 타고 남은 나무의 훈연 향이 조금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맛에서도 열대과일의 풍미가 조금 줄어든 대신 꿀 같은 단맛의 비중이 좀 더 크게 느껴지고 피트에서 오는 타격감도 살짝 더 커졌습니다. 우디한 맛과 가죽에서 느껴지는 맛도 조금 스쳐가는데 팔레트에서 달콤하고 가벼운 맛의 레이어와 우디하고 peaty한 느낌의 무거운 레이어가 느껴지는데 그 사이를 이어주는 맛이 살짝 약하다는 생각이 들어 그 부분은 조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두 위스키 모두 46도 도수라고는 생각되지 않을 만큼 부드럽고 밸런스가 잘 잡힌 위스키라 두 제품 모두 너무 맛있게 마셨고 기원 배치 3 마셨을 때도 CS를 더 맛있게 마셨어서 이번 배치4 CS 두 제품 시음해보고자 한 잔씩 더 구매했습니다. 기원 배치4 CS 제품 역시 peated의 색깔이 스모크드보다는 조금 더 진했고 기원 배치4 스모크드 CS는 향을 맡자마자 깜짝 놀랄 만큼 기분 좋은 달콤한 향이 풍부하게 피어났습니다. 맛에서도 달콤한 향과 함께 화사한 꽃향이 가득 피어오르고 열대과일의 상큼함과 진한 과일의 부드러운 맛도 풍부하게 느껴졌습니다. 첫 맛에서 느꼈던 기분 좋은 단맛이 팔레트 전체적으로 이어져서 은은하게 느껴지는 피트감과 함께 이어지는 피니시까지 밸런스가 너무 좋고 정말 맛있는 위스키였습니다. 기원 배치4 피티드 CS는 조금 더 단향의 비중은 줄어들고 우디한 향과 훈연향의 느낌이 좀 더 피어나긴 했지만 전반적인 향의 결은 스모크드 CS와 비슷한 느낌이었습니다.
기원 배치4 피티드 CS 역시 정말 맛있게 마셨는데 단맛과 과일의 풍미 대신 나무나 가죽의 맛이 먼저 느껴지지만 이러한 맛에서 거칠거나 매운 느낌은 없어 상당히 부드럽게 마실 수 있었고 피니시까지 이어지는 피트감이 매력적이었습니다. 특히 46도 제품에서 두 레이어 사이를 이어주는 중간 맛이 조금 약하다는 생각이 들어 아쉽다고 설명했는데 기원 배치4 피티드 CS 제품은 57.4도 도수에서 오는 맛의 볼륨감이 전반적인 팔레트를 풍부하게 채워주면서 맛있는 맛의 레이어드가 차곡차곡 쌓여있는 정말 잘 만든 위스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반적으로 46도의 두 제품보다 57.4도의 CS 제품들이 훨씬 맛있게 느껴졌고 피어나는 향과 맛의 볼륨감과 전체적인 밸런스가 너무 훌륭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이 정도 위스키를 만들 수 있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 설레기도 하고 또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4종 제품들 시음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시음한 일부 제품들 구매도 가능했는데 기원 배치4 피티드 CS 24만원, 스모크드 CS 22만원이었고 내년에 정식 발매가 되면 국산 주류 세금 개정되면서 조금 더 저렴해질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사실 시음 전까지는 국산 위스키에 대한 의문이 계속 있었는데 우리나라도 카발란이나 산토리 같은 훌륭한 위스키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행복한 마음 가지고 돌아갑니다.